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같이 천천히 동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일 후에 혹이 요셉에게 고하기를 내 부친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혹이 야곱에게 고하되 내 아들 요셉이 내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이 내어 침상에 앉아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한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복을 허락하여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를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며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으로 내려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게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루벤과 시몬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이들 후에 내 소생이 내 것이 될 것이며 그 산업은 그 형의 명하에서 함께 하리라. 내게 관하여서는 내가 이전에 밧단에서 올 때에 라헬을 나를 따르던 노중에 가나안 땅에서 죽었는데 그곳에 에브랏까지 길이 오히려 적당하고 내가 거기서 그를 에브랏 길에 장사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을 보고 가로되 이들은 누구냐? 요셉이 그 아비에게 고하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니이다. 아비가 가로되 그들을 이끌어 내 앞으로 나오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인하여 어두워서 보지 못한지라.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아비 앞으로 나아가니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입 맞추고 그들을 안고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뜻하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네 소생까지 보이셨도다. 아멘. 이 말씀으로 병석에서 야곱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제 야곱이 나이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마지막 임종의 병을 앓고 있어서 요셉이 아버지가 병들었다 라는 말을 듣고 자기의 두 아들 에브라임 또는 므낫세 둘을 데리고 아버지의 병문안을 갑니다. 요셉으로서는 굉장히 효자예요. 그는 아버지를 공양하고 또 형제들을 공양하고 그 가족들까지도 공양하는 그렇게 아주 마음이 한량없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그런 요셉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이 병든 아버지를 가서 문안을 할 때에 아버지는 그 어느 아들보다도 또 요셉을 극진히 사랑하는 그런 아버지예요. 그래서 병석에 누워있지만은 힘을 다해서 일어나서 요셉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내용들을 방금 우리가 읽었습니다. 야곱은요, 이제 병석에서 일어나서 지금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뜻을 요셉에게 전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부모가 해야 할 일이 분명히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 사절의 말씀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게 하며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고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야곱이 요셉에게 하나님이 자기에게 하신 말씀을 지금 요셉에게 전합니다. 삼 절 사 절에 그게 그렇게 얘기해요. 삼 절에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내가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복을 허락하여 라고 그러죠. 지금 하나님의 뜻, 부모로서 자식한테 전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부모 입장이라면 꼭 하나님의 뜻을 자녀에게 전해 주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하셨다라는 것을 전해줘야 될 그런 사명이 부모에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요셉에게, 요셉에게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복을 허락하였는데 그것이 뭐냐? 너로 생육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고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이 땅, 가나안 땅을 얘기하죠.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그러니까 야곱이 이 모든 하나님의 뜻을 다른 아들도 아닌 바로 요셉에게 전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의미는 지금 현재로서 요셉은 장자다라는 거예요. 요셉은 전 야곱의 자손들을 대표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팔 절을 보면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너희 우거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일경으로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고 나는 그들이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이 가나안 땅. 그래서 그때는 그 문자로 되어 있지 않고 그래서 입으로 구전을 했습니다. 지금은 책으로 되어 있고 문자로 뭐 되어 있어서 많이 편합니다만 그때는 입으로 전해주는 것. 그래서 조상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자식들한테 전해주는 것. 이런 그 이제 구전적인, 그때 당시에는 구전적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해했다면 그 뜻을 자녀들한테 말로 전해줘야 돼요. 그것을 기억하도록 해마다 또 얘기해줘야 돼요. 그게 부모가 하나님 앞에서 할 일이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병석에서 야곱은요, 요셉이 두 아들을 자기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굉장히 재밌는 얘기잖아요. 요셉이 두 아들이면 결국 야곱한테는 뭐가 됩니까? 손자가 됩니다. 그런데 손자가 되는데 뭐라고 얘기하죠? 내 것이다라는 거예요. 내 것. 내 것이라는 적에는 뭐가 된다는 거예요? 내 아들이라는 얘기예요. 손자를 내 아들이라는 거죠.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인데 오 절의 말씀에 그런 말이 나오죠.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네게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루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이 뭡니까? 루벤, 시몬, 루벤은 큰 아들, 시몬은 둘째 아들이에요. 큰 아들, 둘째 아들처럼 내 것이 되리라. 그런 얘기를 해요. 내 아들이 되리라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육 절에 와서 이들 후에 내 소생이 내 것이 될 것이며 그 산업은 그 형의 명의 하에서 함께하리라. 이제 요셉이 이제 아들을 더 낳으면 그것은 네 것이고 지금 낳은 두 아들은 내 것이다. 그런 얘기예요. 뭔 얘기인지 이해가, 이해가 됩니까? 손주들을 내 것이라, 내 아들이라는 거예요. 야곱은 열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요셉이 낳은 두 아들을 내 아들이라고 그럽니다. 여기는 놀라운 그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 창세기 이십구 장에서 삼십오 장에서 야곱의 열두 아들이 쭉 낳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야곱의 열두 아들을 보게 되면 큰 아들 루벤, 두 번째 아들이 시몬, 세 번째 아들 레위, 네 번째 아들 유다, 그리고 다섯 번째 아들 단, 여섯 번째 아들 납달리, 일곱 번째 아들은 갓, 여덟 번째 아들은 아셀, 아홉 번째 아들은 잇사갈, 열 번째 아들은 스불론, 그리고 열한 번째 아들이 요셉, 그리고 열두 번째 아들이 베냐민. 이렇게 요셉은 열두 아들을 낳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이 애굽에서 낳은 두 아들은 내 것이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야곱의 아들이 몇이 되는 거예요? 열넷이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이 지파로 나눠질 때에 계속 열두 지파가 됩니다. 민수기 일 장 오 절에서 십오 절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이렇게 나옵니다. 루벤 지파, 스므온 지파, 유다 지파, 잇사갈 지파, 스불론 지파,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 베냐민 지파, 단 지파, 아셀 지파, 갓 지파, 납달리 지파, 이렇게 열두 지파가 나옵니다. 근데 민수기 일 장 오 절에서 십오 절까지 나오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는 두 사람이 빠집니다. 거기에 누가 빠지느냐? 레위, 레위 지파와 요셉이 빠집니다. 여기서 야곱이 내 두 아들은 내 아들이라고 말씀, 말한 그 뜻을 이해하게 되는데, 나중에 지파로 편성될 때 야곱의 아들 레위는 지파에서 빠지고 요셉도 빠집니다. 왜 그런가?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요셉은 지파의 대표가 아니라 전 야곱이 대표예요. 그래서 지파로 들어가지 않고 그 아들들이 에브라임하고 므낫세가 지파로 들어가. 두 아들이 다 각기 한 지파씩 됩니다. 그리고 야곱의 아들 레위는, 레위는 나중에 출애굽기 당시에 레위는 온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제사장이 됩니다. 제사장, 레위 족속으로 돼요. 제사장이 돼요. 그래서 레위와 요셉은 지파에서 빠집니다. 대신 그들 대신 요셉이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지파에 소속돼서 열두 지파에 소속되는 모습을 봅니다. 이 사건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은 야곱이 요셉을 놓고 얘기할 때 네가 애굽에서 낳은 두 아들은 내 것이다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한 그 모든 것들, 참 이렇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져 나가는 그 모습들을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오늘 하루에 어떤 일이 생겼다라는 것은 내일에 돌이켜보면 그것도 역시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우리에게 그런 교훈을 주고 있어요. 그리고 민수기에서 나오는 그 이, 이 지파들을 보게 되면요, 그 순서가 바뀝니다. 순서가 바뀌는데 어떻게 바뀌느냐?
야곱이 아내가 넷입니다. 그래서 레아, 라헬, 빌하, 실바 이렇게 야곱이 아내가 넷이 되는데, 빌하는 라헬이 시녀였다가 자기 남편에게 아내로 주고, 또 실바는 레아의 시녀였는데 남편에게 아내를 주어서 그래서 아이를 낳게 되죠. 그래서 이 첩, 첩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이런 그 여종, 여종이 요셉에게 이제 아이를 낳아준 것은 넷입니다. 빌하가 단과 납달리를 낳습니다. 그리고 실바가 아셀과 갓을 낳습니다. 그런데 이 민수기에 나오는 이 지파의 그 순서를 보게 되면요, 루벤, 시므온, 유다, 잇사갈, 스불론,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이렇게 여덟 비 앞에 쭉 나서는데, 여기는 그 차서가 아니라 어, 그 차서의 순서, 큰아들, 작은아들 이렇게 쫙 순서가 되어 있지 아니하고 이 순서는 그 아내들이 낳은 순서대로 나갑니다. 처음에는 레아가 낳은 아들들, 그게 쭉 나오고, 그리고 그 다음에 라헬이 낳은 아들, 요셉하고 베냐민 나는데 여기서 요셉은 빠지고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나서 라헬이 시종, 빌하가 낳은 단이 나오고, 그 다음에 실바가 낳은 아셀과 갓이 나오고, 맨 마지막 납달리 역시 빌하가 낳은 아들로 이렇게 순서가 지어집니다. 왕정시대를 보게 되면요, 왕후 중전이 낳은 아들과 비가 낳은 아들 차이가 똑같이 왕의 혈통을 가지고 낳았다 할지라도 그들의 권위는 다릅니다. 그들 아들들은 군이 되지 황제가 되지를 못해요. 태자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전이 낳은 아이가 태자, 태자가 되고 나중에 왕이 되죠. 그런 모습을 생각해 볼 때에, 아, 그 야곱의 첫 번째 아내, 두 번째 아내 이렇게 자식들이 구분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끝으로 병석에서 야곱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모습 봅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인데, 십일 절의 말씀에 와보게 되면 야곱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뜻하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네 소생까지 보이셨도다. 지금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다. 왜냐하면 야곱의 아들들이 요셉이 죽었다고 속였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근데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지 못했는데 누구까지 봤다는 거예요? 내 소생까지, 손주까지 보았다. 이게 대만족이라는 얘기예요. 이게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잘하게 되면요, 여러분들은 생각 밖에 생각지 못했던 그것, 그러한 축복을 받게 되고 그걸 깨달을 때 감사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어, 이사야 삼십팔 장 십구 절의 말씀 보면 오직 산자 곧 산자는 오늘날 내가 하는 것과 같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신실을 아비가 그 자녀에게 알게 하리이다. 오직 산자, 산자만이 신약 성경 보면 저는 살았다 하나 죽은 자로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진정 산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산자고 죽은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가 죽은 자입니다. 그런데 이사야 삼십팔 장 십구 절에는 오직 산자가 그럽니다. 산자가 주께 감사하며 주의 신실을 아비가 그 자녀에게 알게 하리라. 산자, 온전히 믿는 자만이 주의 신실한 것을 아비가 자식한테 전해준다는 겁니다. 이러면 이 말씀은 굉장히 우리에게 무거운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 산자가 됐다면 여러분들이 믿는 그 신실한 하나님을 자녀에게 전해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산자라는 겁니다. 자녀에게 전해주지 못하면 그것은 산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은 계대적으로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믿음이 내 대에 와서 끊어진다면 나는 잘 못 믿은 거예요. 내 신앙이 내 자녀에게 전달되고 그 자녀의 신앙이 또 자녀에게 전달되고 이것이 계대적인 축복을 얘기합니다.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신앙을 잘못한 거예요. 가짜로 한 거예요. 그래서 꼭 이 신앙은 내려 전달이 돼야 돼요. 저는 그 면에서 굉장히 하나님께 감사하죠. 부모님들이 신앙이 나에게 오고 나의 신앙이 또 내 아이한테 가고 또 그 아이한테 복음이 내려가고 이렇게 참 믿음의 계대적인 이러한 축복이 이루어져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많은 가정의 자녀들이 청년 때는 예수 믿다가 결혼하고 나서 예수 안 믿어요. 그러면 그 자녀는 불신자가 돼요. 그건 잘못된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계대적으로 쫙 내려가는 거. 한 교회에서 부모, 자식, 손주 삼, 사 대 쫙 내려가면서 한 교회를 섬기는 그런 가족들은 얼마나 큰 축복을 받는지 몰라요.
그래서 미국이나 한국에서는 그 신앙인들이 교회를 자기 운명하고 생명하고 같이 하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교회가 이주하면 자기들도 집도 이주하는 거예요. 교회 근방으로. 신앙생활 더 잘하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한국이라는 그런 믿음의 나라가 생기게 됐고, 미국이라는 나라, 믿음으로 세계를 주도하는 그런 나라가 생기게 됐다라는 겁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바로 이러한 계대적인 신앙이 내려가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늘 기도해야 될 제목이에요. 내 자여손 삼, 사대 수천 대까지 복음이 내려가도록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탄이 개입되게 되면 자녀들한테 가서 신앙이 끊어질 수가 있어요. 신앙을 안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두고 보세요. 하나님을 믿는 가정과 믿지 않는 가정의 차이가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와요. 자녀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뭐 돈을 좀 벌어서 잘 살 것 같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를 않습니다. 돈이 인생을 좌우지를 못합니다. 믿음이에요. 그래서 이런 믿음이 계대적인 축복을 받는 믿음이 되도록 여러분 정말 신앙생활 잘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